자, 반갑습니다, 형님들. 삼식이삼촌입니다. 자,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하이로우로 치킨값 벌러 가보겠습니다. 자, 그저께 해문 거 이제 어제 조금 찾았고 오늘도 조금 복구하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해문 거 한 방에 복구하려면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이제 장기전으로 천천히 복구한다 생각하면은 찾아집니다. 너무 급하게 맘 먹고 하면 안 돼요. 자, 에이스 2만 인출. 자, 3만원 먹었고 K 좋네. K 가겠습니다. 자, K 미만. 자, 57만 5천원 인출. 자, 이래 하루에 뭐 그냥 딱 바깥만 본다 생각하고 10만원 좀 넘게 먹으면 빼야 됩니다. 이게 뭐 하루에 일확천금 노리고 막 맨날 맨날 하면은 못 이깁니다. 자, 3 가겠습니다. 3 초과.
안 돼!
와, 진짜 꼽히네 이거. 와, 오늘만 보면 이제 거의 복구인데, 와. 아니, 씨부레. 복구만 하려면 날라가네. 뭐 어쩔 수 없죠. 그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뭐 해묻다고 복구하려고 막 미쳐갖고 날뛰는 것도 아니고 또 천천히 찾으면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또 천천히 복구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래도 치킨 3마리는 보내드려야 되니까 저희 고정 댓글에 카톡방 링크 타고 삼식이삼촌 불러주시면은 치킨 한 마리씩 해서 선착순 3분 보내드리겠습니다. 내일부터 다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